롤토체스 꿀팁을 뇌리에 박아드리는 미갈의 TFT 공략 미갈입니다. 이전에 삼달빛 육암살자덱 공략을 했었죠. 최근에 올린 일 티어 리포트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요즘은 삼달빛에 사암살, 사현혹술사를 섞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혹술사로 암살자들의 생존력까지 챙겨준 삼달빛, 사암살, 사현혹술사덱 지금 바로 알려드리죠. 첫 번째, 초밥집 어떤 걸 집나요? 가장 중요한 건 다이애나의 아이템입니다. 총검, 수은, 정손. 수은, 정손을 위한 장갑이나 총검과 탈론 아이템을 위한 비에프를 집어주세요. 두 번째, 빌드업. 선택받은 자 추천은 다이애나, 리산드라에게 뜬 달빛입니다. 그래야 두 개의 챔피언 삼성작으로 삼달빛 효과를 누릴 수 있고 사암살자, 사현혹술사 시너지를 섞기 수월하거든요. 조합 특성상 초반 삼성작을 해야 해서 오 렙부터 선택받은 자 넣고 설명드리겠습니다. 오 레벨 다이애나, 리산드라 삼달빛에 파이크, 카타리나, 아칼리, 다이애나 이 사암살자 받아주세요. 삼달빛 이암살자를 베이스로 이 추가 시너지 구성한다 보시면 됩니다. 육 레벨 현혹술사 챔피언 추가 이현혹술사 받고요. 칠 레벨 다른 현혹술사 챔피언 추가 삼현혹술사 받거나 모르가나와 연계되는 선지자, 럭스와 연계되는 신성 챔피언 넣어도 괜찮습니다. 아니면 암살자 챔피언을 추가해도 괜찮고요. 팔 레벨 현혹술사 챔피언 추가 사현혹술사 받으면서 사암살, 삼달빛, 이선지자, 일닌자 받으면 조합 완성입니다. 세 번째, 운영 방법. 다이애나, 리산드라 일 코스트 챔피언 삼성작을 위해 오 레벨 slow reroll 추천드립니다. 초반에 레벨업, reroll 누르지 말고 오십 골까지 모아주세요. 이후 오십 골 유지하면서 이자로만 reroll, 다이애나, 리산드라 삼성작합니다. 삼성이 완성되었다면 오십 골 이자 지키면서 팔 렙까지 계속 렙업 눌러주고요. 팔 렙에서 reroll 돌려서 사현혹술사, 사암살자, 삼달빛, 이선지자, 일닌자 시너지 맞추고 파이크, 탈론, 아칼리 같은 이 암살자 챔피언들은 삼성작 노려줍니다. 네 번째, 핵심 챔피언과 아이템. 조합의 핵심 챔피언은 다이애나입니다. 총검, 수은 두 아이템은 꼭 맞춰주세요. 총검의 피흡과 수은의 씨씨 면역이 있어야 스킬 계속 굴리면서 버틸 수 있습니다. 추가템으로는 정손, 거결, 이온이나 무한의 대검 맞춰주세요. 추가 챔피언은 탈론, 아칼리입니다. 탈론에게는 생존용 가엔에 무대, 거학, 라위, 피바라기 같은 평타딜템 주고요. 아칼리에게는 무대, 고연포, 총검, 그리고 블루 같은 스킬딜, 마나템이나 지크, 성배, 솔라리 같은 버프템 주세요. 개인적으로는 암살자 조합의 솔라리 효율이 엄청 좋다고 생각합니다. 체력이 약한 암살자들의 생존에 큰 도움을 주거든요. 가능하면 꼭 만들어주세요. 아칼리에 넣을 자리가 없다면 다른 챔피언 누구든지 넣어주길 추천드립니다.
이 만약 뒤집개가 나왔다면 요무 만들어서 암살자 시너지 추가할 경우 이런 식으로 구 렙 기준 육암살자 시너지 받을 수 있고요. 신성의 검 만들어서 신성 시너지 추가할 경우 이렇게 팔 렙 기준 이신성 시너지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배치. 배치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챔피언들을 최대한 뒷열에 배치해주고요. 암살자 챔피언들은 상대 메인 딜러 앞쪽에 배치합니다. 탈론, 아칼리, 다이애나 이런 템 몰아준 암살자들은 상대 침장, 서풍저격 피해서 배치해주세요. 자, 오늘의 공략 세 줄 요약 들어갑니다. 다이애나의 아이템이 중요하다. 초밥집에선 비에프나 장갑. 다이애나, 리산드라의 달빛 선받자가 떴을 때만 조합을 가자. 가능하면 딜이나 버프템은 탈론, 아칼리에게 넣어주자. 지금까지 삼달빛 사암살 사현옥술사 다이애나덱 공략이었습니다. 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